하나님께서 늘 사랑을 주신 것처럼 주는 사랑이 받는 사랑보다 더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늘에서 천사였을 때에도 죄를 짓고 이 땅에 내려온 죄인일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셨던 적이 없습니다. 값없이 받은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이들에게 조건 없이 나누어 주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큰 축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그 영광은 결국 자신의 것이 됩니다. 뿌리 없이 스스로 열매 맺는 가지는 없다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우리와 매 순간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아름답게 보는 마음은 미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을 이루게 합니다. 죄투성이인 내 영혼조차 아름답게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한다면 내 곁에 형제 자매를 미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형제 자매를 아름답게 보기 위해 노력한다면 마음의 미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을 이룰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좋은 것을 양보했을 때 더 좋은 것으로 축복을 받았듯이 우리들도 형제들에게 좋은 것을 양보하면 더 좋은 축복을 받게 됩니다. 좋은 것을 양보하는 마음은 나보다 상대를 더 많이 생각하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형제 자매에게 좋은 것을 양보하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여기시고 더 좋은 것으로 축복을 주십니다. 높은 마음이란 섭섭하게 느끼는 마음입니다. 가장 낮은 위치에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스스로를 낮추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할 때 섭섭한 마음은 눈 녹듯 다 사라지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돌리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일하지 않는다고 불평하지 말고 자신의 할 일에만 충성되게 합시다. 주인된 마음으로 일하면 힘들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가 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에 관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부족한 나에게 영광된 복음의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어떤 일도 힘들지 않고 늘 즐거운 마음으로 충성되게 일할 수 있습니다. 불만이 가득 차면 교만이 생깁니다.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면 불만과 교만이 없어지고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어떠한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께 항상 감사합시다. 항상 감사하면 마음속의 불만과 교만은 모두 사라지고 천국 가기에 합당한 겸손한 모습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를 칭찬하면 내게 칭찬이 돌아옵니다. 말은 마치 메아리 같아서 상대를 칭찬하면 내게도 칭찬이 돌아오고 상대를 비난하면 내게도 비난의 말이 돌아옵니다. 작은 일이라도 형제 자매를 칭찬하고 격려하게 된다면 그 칭찬은 결국 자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바다가 모든 더러운 것을 받아 정화시키듯이 모든 형제 자매들의 허물까지도 감싸줄 수 있는 바다같이 넓은 마음이 진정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바다같이 넓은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바로 형제 자매의 실수와 허물을 덮어주고 오히려 상대방의 마음을 편안하게 정화시켜 줄 수 있는 마음. 쉽게 화를 내고 혈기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온유하고 겸손한 자세로 상대방을 이해하고 포용하는 마음입니다. 어린 양의 인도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어린 양보다 더 작은 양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희생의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본받아 어린 양보다 더 작은 양이 되라 하신 어머니의 말씀을 실천할 때 영원한 천국에서 왕 같은 제사장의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습니다. 희생은 큰 그릇이 되기 위해 요구되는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주신 것은 마침내 큰 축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큰 그릇이 되기 위해 연단되는 과정이 희생임을 깨닫고 기꺼이 감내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커진 그릇에 더 많은 성령의 열매와 축복을 가득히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섬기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섬김 받기를 원하지 않고 서로 섬기는 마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서로 섬기라는 가르침을 주신 데에는 하늘에서 우리를 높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섬김 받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신 하나님을 닮아 형제 자매를 진정으로 섬기고 높여주는 자에게는 하늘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고통을 참고 인내해야 함은 하늘나라가 내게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 누구에게나 힘들고 고통스러운 순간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순간은 아주 잠시 잠깐의 시간입니다. 영생과 기쁨, 사랑과 행복만 가득한 하늘나라가 우리에게 있기에 우리는 기꺼이 오늘의 고통을 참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